인사케이님이 지인이 코 성형이랑 눈썹 문신을 하려고 하는데 어느 것을 먼저 해야 좋은가요? 라고 하셨는데.
코 시술을 하고 나면 한참 동안에는 여기 뭐 이렇게 누르거나 하는 거 조심해야 되잖아요. 저는 안 해봐서 모르지만, 근데 어쨌든 눈썹 시술을 할 때 거기에 미치는 영향이 좀 있을 거예요. 이렇게 잡아당기고 하니까 텐션이라고 하거든요. 그러니까 눈썹을 하고 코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선눈 후코.
<laughs> 첫눈 후코.
그죠? 예.
<laughs> 그런 거 잘 만들어내시네요.
제가 또 비유의 달인이잖아요. 김영희님, 또렷한 인상을 위한 눈썹 이식은 사람마다 다른가요? 눈썹 이식도 있어요?
들어본 적 없는 것 같아요.
두 번째, 짱구에게 그 눈썹의 의미는 무엇인가요? 라고 하셨는데 너무 난해한 질문인데?
아니요. 제 개인적인 생각에는 말썽꾸러기? 강해 보이잖아요.
그쵸.
자기 주장 강해 보이고 그런 의미 아닐까요?
짱구에게 추천해줄 다른 눈썹이 있을까요? 라고 하셨는데.
뭐야, 질문이. <laughs> 그 짱구가 원하는 이미지상을 물어보고.
네.